안녕하세요. 여주의 삼정 공인중개사입니다. 지금 보시는 주택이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릴 주택입니다. 이 주택은 위치가 여주시 금사면에 위치한 주택이고요. 철근 콘크리트로 지은 주택입니다. 지금 보시는 거는 마을 LPG 가스 계량기입니다. 도시가스처럼 비슷하게 사용을 하고 요금도 비슷하고 그렇습니다. 이 주택은 대지가 185평이고요. 건물이 30.7평이고요. 준공연도는 2006년 1월 2일 날 준공이 됐습니다. 철근 콘크리트 주택이고요. 제2 영동고속도로하고 중부 내륙고속도로 톨게이트가 아주 가까운 곳에 인접해 있어서 고속도로를 이용하시기 아주 좋은 주택입니다. 이 집이 조금 이렇게 예전에 세입자가 사셨고요. 집이 비어 있은 지가 좀 오래돼 가지고 집 주변이 정리가 잘 안 됐는데요. 그건 좀 감안하시고서 보시고, 나중에 혹시 누가 이렇게 이 집을 사실 분들은 조금 정리를 하는데 조금 힘을 쓰셔야 됩니다. 이 주택은 방이 3개고요. 화장실이 1개고 부엌이 하나 있습니다. 전체적으로 방이 좀 큼직하게 3개가 있고요. 부엌이 조금 작은 듯한 그런 주택이고요. 주택은 짐이 하나도 없어 가지고 조금 썰렁합니다. 지붕을 따로 한 주택이라 뭐 물이 새고 그런 건 아닌데요. 계속 한동안 문을 꼭 잠궈 놓고 닫아 놓고 이렇게 방치를 하다시피 하니까 뭐 군데군데 이렇게 통풍이 안 돼서 약간 곰팡이 자국이나 그런 게 좀 있습니다. 여기는 주방이고요. 여기는 두 번째 방입니다.
도배는 전체적으로 새로 다 하셔야 되고요. 여기는 화장실, 여기는 세 번째 방입니다. 주택을 이렇게 가만히 살펴보시면은 군데군데 이렇게 도배지 같이 붙여놓은 데가 있는데요. 요 위에 보시듯이 요런 데가 있는데요. 장롱을 이렇게 설치해 놓았던 구간에 주로 저런 게 있는데 문을 계속 닫아 놓고 이렇게 생활하시다 보니까 조금 거기 습기가 찼던 것 같습니다. 사진 보시면서 또 설명을 드릴게요. 네, 여기가 주택 정면 사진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. 이쪽에는 마당이 좀 좁은 편이고요. 주택 뒤쪽으로 공간이 좀 넓습니다. 가끔 주인분이 오셔가지고 조금씩 관리하고 그런 가시는 주택이니까 조금 지저분하시더라도 감안하시고서 보세요. 이쪽으로는 지금 우측에 보이는 이 창고까지 이 주택 부지에 포함이 되고요. 이쪽 공간이 꽤 넓습니다. 주택 뒤로도 텃밭 공간이 조금 있고요. 근데 이 마을에 매매되는 대지값만, 나대지값만 해도 평당 한 100만원씩은 나오는 그런 마을이거든요. 그래서 건물이 조금 부실하게 보여도 건물값을 많이 친 건 아니니까요. 그걸 감안하시고서 보세요. 이거는 마을 LPG 계량기 사진이고요. 여기는 거실입니다. 주택을 보시면은 마루 장판은 아주 깨끗한데요. 도배 부분이 전체적으로 조금 아쉽습니다. 새로 하셔야 될 것 같고요. 몰딩이나 그런 부분도 손을 같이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여기는 주방하고 양쪽에 방입니다.
왼쪽은 위성 지적도고요. 오른쪽은 일반 지적도. 땅 모양이 이렇게 잘생긴 건 아니고요. 대지평수는 185평이니까 넉넉한 편입니다. 여기서 우측에 보시면은 여기 요 회색 부분이 지목이 도로로 되어 있는 부분이고요. 요 분홍색 부분, 요 부분이 지목이 대지입니다. 건축물 현황, 주 용도는 단독주택, 주 구조는 철근 콘크리트 구조, 지붕도 철근 콘크리트고요. 건축 면적은 101.57제곱미터, 30.7평입니다. 용적률은 16.62%고요. 사용 승인일은 2006년 1월 2일이에요. 소재지는 경기도 여주시 금사면, 지목은 대지고요. 대지 면적은 611제곱미터 185평입니다. 개별 공시지가는 제곱미터당 11만 3,800원이고요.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의 자연취락지구, 성장관리계획구역 주거형. 취락지구에는 건폐율이 60%까지 나오니까요. 아까 주택이 건폐율이 16% 나왔으니까 아직도 44% 정도의 건물을 더 지을 수가 있는, 넉넉하게 더 지을 수 있는 주택입니다. 네, 마지막으로 요점 정리입니다. 위치는 경기도 여주시 금사면, 대지가 185평, 주택이 30.7평, 철근 콘크리트 주택이고요. 2006년 1월 2일날 준공이 됐습니다. 방 3개, 화장실 1개, 마을 공동 LPG 가스고요. 상수도, 정화조, 가스보일러. 정화조 오수관로는 집 앞에까지 지나가 있고요. 바로 조인만 하시면 되는 그런 상태입니다. 그리고 교통은 제2영동고속도로 흥천 이포 IC, 중부 내륙고속도로 북여주 IC 아주 인접해 있습니다. 그리고 매매가는 2억 3천만 원이고요. 또 좋은 물건 찾아서 여러분들께 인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여주의 삼정 공인중개사였습니다.